Allahu Akbar, Allahu Akbar, Allahu Akbar, Allahu Akbar, walillahil hamd. 존경하는 무슬림 형제 그리고 자매 여러분, 성스러운 라마단 달의 밤과 낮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과 아쉬움을 남기고 과거가 되었습니다. 가장 위대하시며 가장 관대하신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크나큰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 큰 사랑으로 우리가 건강하게 한 달간의 단식을 완수하게 되었고, 한밤중에는 일어나서 예배를 거행하고 꾸란을 읽고 그리고 그분의 위대하심과 관대하심을 찬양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자선을 베풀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단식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우리는 두 가지로 행복과 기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는 단식을 성공적으로 거행하고 이를 종료하면서 피트르를 느끼는 행복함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즐거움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이둘 피트르 오늘 축제 날에는 하나님의 정복들이 축제 예배를 거행하기 위하여 이슬람 성원으로 향하는 길목 길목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관대하심에 대하여 기쁜 소식을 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둘 피트르 축제 예배의 의미는 하나님을 향한 종복들의 충만한 복종심의 표현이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우리 무슬림 형제들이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거행하는 날입니다. 이둘 피트르 축제는 또한 가족과 친척 그리고 이웃에게까지 축제의 즐거운 순간순간을 공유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제일을 맞이하여 가족 친지들과 즐거움을 나누는 데 적극적이셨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전통을 배우고 함께 나누는 의미를 함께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과 축제날에 악수를 하고 즐거움을 공유하셨습니다. 우리는 다 함께 선지자 무함마드의 전통을 살려 이러한 기쁨과 축제의 즐거움을 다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둘 피트르 축제 예배는 공동체 구성원들 간의 관계를 개선하고 서먹서먹했던 관계를 개선하고 화합하는 기회이며, 불우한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로 아픔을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단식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무슬림 상호 간의 권리와 의무를 촉구하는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말씀을 끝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슬림은 무슬림의 형제이니라. 그래서 다른 무슬림을 탄압해서도 안 되고 탄압할 사람에게 형제를 넘겨서도 아니 되니라. 누구든 무슬림 형제의 요구를 만족시켜준다면 하나님께서, 알라께서 그 요구를 만족시켜 주실 것이니라. 또한 누구든 형제의 어려운 상황을 구제해 준다면 하나님께서 부활의 날 그를 어려움으로부터 구해 주실 것이니라. 그리고 누군가 무슬림 형제의 잘못을 가려준다면 부활의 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잘못을 가려줄 것이니라. اللهم صل وسلم وبارك على سيدنا محمد وعلى آله وصحبه أجمعين. وارض اللهم عن الخلفاء الراشدين أبي بكر وعمر وعثمان وعلي وعن سائر الصحابة الأكرمين وعن التابعين لهم بإحسان إلى يوم الدين. اللهم إنا نسألك قلبا شاكرا ولسانا ذاكرا ورزقا طيبا وعملا متقبلا وعلما نافعا وعافية في البدن وبركة في العمر والذرية. اللهم إنا نسألك موجبات رحمتك وعزائم مغفرتك والسلامة من كل الإثم والغنيمة من كل بر. اللهم إنا نسألك الفوز بالجنة والنجاة من النار. اللهم لا تدع لنا ذنبا إلا غفرته، ولا هما إلا فرجته، ولا دينا إلا قضيته، ولا مريضا إلا شفيته، ولا حاجة إلا قضيتها ويسرتها يا رب العالمين. اللهم اغفر للمسلمين والمسلمات والمؤمنين والمؤمنات الأحياء منهم والأموات إنك سميع قريب مجيب الدعوات. ربنا آتنا في الدنيا حسنة وفي الآخرة حسنة وقنا عذاب النار. وقوموا مغفورا لكم إن شاء الله. Eid ul Fitr مبارك وكل عام وأنتم بخير. جزاكم الله خيرا.